요양원 대신 사생활 보호되는 공동생활 어떠세요? 이제는 요양원이 아닌 다른 선택지도 있습니다. 요양원은 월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이십사 시간 돌봄이 있지만 생활 패턴은 제한되고 대화와 활동이 줄어드는 경우도 많죠. 그런데 공동생활은 다릅니다. 개인 방은 보장되면서 주방 정원 라운지는 함께 씁니다. 아침엔 이웃과 식사, 오후엔 정원 가꾸기, 저녁엔 커피 마시며 이야기꽃을 피우죠. 대략 비용은 보증금 오천만 원에서 이억 원, 월 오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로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충남에선 이미 실버홈 시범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자립 가능한 시니어들이 모여 돌봄 서비스와 공동체 활동을 함께 누리는 공간이죠. 외로움은 줄이고 즐거움은 나누고 삶은 더 풍성하게 만드는 곳. 공동생활로 당신의 노후를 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